여러분, 한 가수의 팬들이 전국 여섯 개 도시 지하철을 여섯 개월 동안 거대한 미술관으로 만든다면 믿으시겠어요? 그것도 구월부터 내년 이월까지 말이에요. 더 놀라운 건 이 모든 걸 기획한 사람들이 바로 임영웅님을 사랑하는 팬들 영웅시대라는 거예요. 도대체 어떤 마음으로 이런 감동적인 일이 시작된 걸까요? 안녕하세요. 나현 채널입니다. 오늘은 임영웅님이 이집 앨범 발매를 맞아 팬들이 보여준 놀라운 보답 문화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해요. 특히 우리 같은 세대분들에게는 요즘 젊은 세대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는 소중한 내용이라서요. 진정한 응원과 감사가 어떻게 아름다운 문화로 꽃피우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이 모든 이야기의 시작인 임영웅의 이집 앨범 이야기부터 해볼게요. 임영웅이 이집 앨범을 발매한 지 거의 한 달이 되었는데요. 팬들은 이를 기념해서 정말 특별한 준비를 했어요. 바로 이천이십오 영웅시대 공식 엠디라고 불리는 기념품들을 직접 기획하고 제작한 거예요. 구월 이십구일 월요일 오후 이 시부터 히어로몰 닷컴에서 판매가 시작되는데 어떤 상품들이 있는지 살펴보면 정말 놀라운데요. 여기서 중요한 건 이것들이 단순한 상품이 아니라 마음을 담은 선물이라는 점입니다. 임영웅이 자주 입던 스타일의 varsity 자켓이 팔만 사천 원, 실크 백 퍼센트로 만든 트릴리 스카프가 이만 팔천 원, 심지어 추운 겨울을 대비한 손난로 기능이 있는 보조 배터리까지 이만 구천 원에 준비했어요. 특히 재미있는 건 영웅이 옷장이라는 상품인데요. 이미 구매한 임영웅 캐릭터 인형을 예쁘게 꾸밀 수 있는 작은 옷들까지 만든 거예요. 이런 세심함에서 팬들이 진심을 느낄 수 있어요. 그런데 정말 놀라운 건 이제부터예요. 바로 움직이는 미술관 프로젝트라는 게 있거든요. 전국의 영웅시대 팬들이 지역별로 모여서 임영웅의 전국 투어 콘서트를 축하하기 위해 지하철 광고 프로젝트를 기획한 거예요. 인천을 시작으로 대구, 대전, 광주, 서울, 부산까지 총 여섯 개 도시에서 구월 이십이일부터 내년 이월 십일일까지 무려 여섯 개월 동안 진행된다고 합니다. 특히 인천 같은 경우를 보면 테크노파크역 현대백화점, 아울렛 지하 정문 양쪽 벽면에 임영웅의 뮤직비디오가 계속 돌아가면서 상영되고 있어요. 지나가는 모든 사람들이 함께 즐길 수 있는 갤러리를 만든 거죠. 여기 보시면 팬들은 이것을 단순한 홍보가 아니라 앨범을 만드느라 수고한 임영웅에게 드리는 선물이자 콘서트 성공을 기원하는 마음이라고 표현해요. 이런 마음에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게 정말 많아요. 사실 이런 팬덤 문화를 보면서 우리 세대가 배울 수 있는 교훈이 참 많아요. 첫째는 진정성 있는 감사 표현이에요. 팬들은 자신에게 기쁨과 위로를 준 사람에게 구체적이고 실질적인 방법으로 고마움을 표현해요. 여섯 개월 동안 전국 지하철에 감사 메시지를 전시하는 것처럼 말이죠. 둘째는 함께 만들어가는 공동체 정신이에요. 전국 각지의 팬들이 에스엔에스로 소통하며 하나의 큰 프로젝트를 완성해내는 모습에서 진정한 협력의 힘을 볼 수 있어요. 우리도 일상에서 가족이나 지인들에게 이런 마음으로 감사를 표현해보면 어떨까요? 거창하지 않더라도 진심이 담긴 작은 표현들이 관계를 더욱 깊게 만들어줄 거예요. 오늘 임영웅 팬들의 감동적인 보답 문화를 통해 진정한 응원과 감사의 의미에 대해 함께 알아봤는데요. 가장 중요한 건 나이와 상관없이 누군가에게 받은 기쁨과 감동을 다시 돌려주려는 아름다운 마음이에요. 여러분도 오늘부터 주변의 소중한 사람들에게 감사 인사를 한 번 더 전해보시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나현 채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